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것은 호박입니다. 호박은 두 포기를 심어 놨는데 지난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저 지난해는 이쪽 편으로 키웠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 마당에 이쪽 옆에 있는 마당에 꽉 찰 정도로, 그래서 원래는 이, 이 호박을 이쪽으로 지금 어, 저기, 저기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 지금 잘 자라고 있지요. 이거 호박 꽃도 노랗게 피지요. 어, 아주 어, 호박은 나중에 에, 호박 먹는 것보다도 잎을 따가지고 쪄 먹으면은 아주 맛이 좋아요. 이게 에, 호박. 여기 지금 호박이 달려 있습니다. 호박이 참 예쁘지요. <laughs> 호박이 에, 해마다 호박이 잘 안 되는데 원래는 호박이 요래 달려 있네요. 어, 아주 어, 이 저게 먹는 이 보는 재미, 에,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재미가 너무 좋아요. 어, 호박이 비오는 어제 피띠 여기 떨어졌네요. 이게 쑥꽃이 마이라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지금 꽃 피 있는 것들은 에, 오이입니다. 오이. 오이, 오, 오이, 오이에 지금 꽃이 피가지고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오이가 지금 달리고 있지요. 오이도 달리고 있고, 어, 여기에는 요리 쭉 담, 담, 담 옆으로 나가면서 에, 토마토 심고 토마토 사이에 갖다가 오이를 심어 놨거든요. 그 오이들이 지금 곳곳에 지금 자라고 있지요. 그 다음 요들은 토마토가 자라고, 토마토도 열매가 맺혔지요. 이, 그 사이에 또 요 오이고, 오이가 자라고, 요도 오이, 오이 꽃이 많이, 에, 토마토 꽃이 많이 피지요. 오이 꽃도 피고. 이거 완전 하다, 저기, 꽃밭이라, 여기, 저기, 그, 에, 오이 먹고, 어, 토마토 먹는 것보다도 꽃 피고 열매 맺는 그 재미가 훨씬 더 좋습니다. 나는 먹는 것보다 에, 보는 재미가 더 좋아요. 어, 지금 오이도 지금 잘 크고 있지요. 보세요. 지금 며칠 가면 한 개 따먹었는데 또 이게 또 이렇게 이 뭐 어, 물에 자라듯이 뭐 아들 보고 자라거든. 정말 그래요. 어제 조그마하던 게 오늘 하면 꼭 커져요. 잘 커요. 그 잘 굵어요. 요도 지금 열매가 저기 오이 열매가 맺혀 있지요. 저기 빨리 큽니다. 저기 내일 가면 하면 에, 중간 정도 되고 한, 한, 한 삼, 사 일 지나면 맹 요, 요 모양의 오이가 됩니다. 어, 이 자라는 재미가 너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에, 오이고, 오이 옆에 토마토, 토마토 옆에 오이, 요 토마토, 요 또 오이 옆에 에, 에, 토마토 옆에 오이가 지금 꽃을 피우고 있지요. 여는 토마토가, 토마토가 무수하게 자라니까 사이에 있는 에, 오이가 같아요. 여는 지금 오이가 잘 자라고 있지요. 요자요, 어, 저기, 이 대파는, 에, 나의 남동생이 지금, 에, 그, 에, 밭을 빌려가지고 하는데 자기가 수확해가지고 지금 갖다 놨는 거 지금 묻어놓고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이 나물하고 하는데 상추하고 배추하고 뭐, 에이, 그, 어, 어, 저, 저기, 마늘하고 뭐 이런 것을 한차 싣고 왔더라고요. 우리가 지금 잘 먹고 있거든요. 그런데 에, 상추는 에, 동생이 가져온 것보다도 우리 집에 있는 것이 더 맛이 있고 더 부드럽고 그렇더라고요. 그거는 주말 농장에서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니까 굉장히 상추가 좀 에, 굉장히 그 부드럽지를 못한 것 같더라고요. 이것이 에, 우리 집 에, 채소들의 모습입니다. 아, 보기가 좋지요. 어, 우리 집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 집 모습은 내가 사진 찍을, 동영상을 찍을 때마다 한 번씩 예, 찍고 있는데, 에, 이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한 사십 년 전이지요. 그때 샀는 집인데, 그때 사천사백만 원 주고 샀거든요. 사천사백만 원 주고 샀는데 지금 이것이 재개발된다고 자꾸 와서 돈 주기 싫어요. 여기에 우리 집이 너무 좋아요. 어, 여기서 우리 아들들이 자라고, 어, 우리 아들들이 공부하고 자라고 하던 집이기 때문에, 에, 떠나기가 싫어요. 그럴 때 지금 뭐 재개발 동의서가 이제 뭐 많이 받았는 모양인데 어차피, 에, 재개발되면은, 에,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저, 정말 나가기 싫어요. 이 단독대로 어, 활동할 수 있고 좋아요. 나는 특히 새벽에 온몸 운동을 하기 때문에 온몸 운동을 하면은 에, 소리가 많이 나거든요. 그런데 아파트 가서는 그렇게 못하지 싶어요. 이저 그 단독주택에 사니까 뭐, 뭐 누가 시끄럽겠어요. 그런데 우리 뒷집에서 내 운동하는 소리가 들리, 새벽에 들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심해야, 조심해야 해요. 조심해야 해도 그래도 아파트보다 낫죠. 아파트 같으면 그래 운동을 못 합니다. 어, 두 시간 동안 운동하는데 굉장히 많이 시끄럽거든요. 어, 그래 맘 놓고 할 수 있어 참 좋아요. 우리 손주들이 여, 여덟 명인데 어릴 때 여 오면은 자기들이 아파트 살다가 우리 집에 오면은 마음껏 뛰노는 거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정이 많이 들어내고, 예, 이 <clears throat> 아파트하고 잠깐 우리 단독주택하고 그 다음에 고향에 가면 우리 논밭이 좀 있습니다. 그거하고 전부 나는 지금 손주들 앞으로 다 아, 공동재산을 넘겨, 넘겨주려고 해요, 하고 있어요. 우리 손주들이 나와서 아들, 딸 놓으면은 딸들 대학 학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. 어, 에, 이렇게 에, 막 단독주택이 있으니까 이 채소를 갖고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어, 십사 년째 에, 채소들을 에, 무공해 무농약 채소들을 마음껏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내가 에, 이 사진을 좀 에, 집사람이 에, 저 열무.